당시 명나라에는 동이서 마라는 말이 있었다. 명나라 동북 요동 일대를 호령하던 이성량의 이씨 가문과 서북 제일 명장으로 불리던 마귀의 마씨 가문을 뜻했다. 이성량의 뿌리는 고려인이며 그에게는 총 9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들 일가를 이가 구호장이라 불렀다. 이가 구호장의 한 사람인 이여송은 임진왜란 때 구원병을 끌고 와 조선군과 합세하여 평양성을 탈환하였다. 마귀의 아버지 마록은 회회국의 태자로 1512년 나라가 망하게 되자 안남국으로 망명한 뒤 왕의 사위가 되어 많은 도움을 받았다. 1522년 중원으로 들어가 총병관의 자리까지 올랐으며 아들 마귀 역시 아버지 마록의 무를 이어받아 명나라 대장군과 병부상서를 역임했다. 1592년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직전 명나라에서는 몽골족 출신의 보바이가 명조정에 항거하며 원나라 재건을 위해 반란을 일으켰다. 마귀와 이여송은 함께 난을 진압하며 명장으로서 명나라 백성들의 칭송을 받게 된다. 1597년 정유재란이 발발하자 만력제는 마귀를 비회 대장군으로 임명하여 구원병을 이끌고 조선으로 향하게 했다. 마귀는 조선에서 가장 치열하게 싸운 대표적인 명의 장수이며 특히 직산 전투에서 중원의 기병대를 이끌며 대활약하여 구로다 나가마사가 이끄는 왜군을 처참히 박살내었다. 이듬해 권율, 정기룡 등과 함께 왜군의 주요 거점인 울산성을 공격했고 적장 가토 기요마사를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갔지만 적군이 대규모 원군을 끌고 오자 포위를 풀고 철수했다. 그 후로도 경상도를 방어하며 적을 몰아냈고 마지막까지 조선을 지키다 왜군의 철수와 함께 본국인 명으로 귀환했다. 이후 요동반도에 머무르며 창궐하는 수많은 여진족 무리들을 토벌하였고 1618년 병으로 사망하기 직전까지 전장에 몸을 담았다. 마귀는 명나라에서도 인정받은 명장이었으며 조선에서도 수많은 전투를 치르며 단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킨 적 없는 훌륭한 장군이었다. 한 번은 휘하의 병졸들이 조선의 민가를 약탈하고 조선인을 죽게 한 일이 있었다. 대국의 병사들이 심신이 지쳐 실수라도 한 모양이니 병사들을 벌하지 마시오.
그 의도가 악하지 않더라도 이미 살인을 하였으니 그를 군법으로 다스리지 않는다면 우리 명의 이름이 더럽혀질 것이며 군의 기강은 흐트러질 것입니다. 그 즉시 죄를 지은 병사들을 처형했다. 마귀의 손자 마암은 마귀와 함께 정유재란에 참전하여 활약했고 1619년 후금과의 전투에서 총병관으로 활약하다 전사했다. 후금의 최후까지 항쟁했던 마씨 일가는 청에 의해 큰 수난을 겪게 된다. 훗날 마귀의 증손 마순상은 남경 통판으로 배에 군량을 싣고 순찰하던 중 태풍을 만나 황해도 풍천으로 휩쓸렸는데 승선했던 모두가 죽고 자신만 살아남게 되었다. 청에 의해 출세가 막히고 늘 고생길이었던 그는 조선으로 귀화를 결심했고 상곡 마씨의 조상이 되었다.